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헬창TV 헬창입니다. 이 헬스 유튜버들 왁구 대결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굉장히 좀 모시기 힘든 분들을 좀 모셨어요.
스팸인간입니다. 네, 오타쿠고요.
그 보디빌딩 일 인 미디어 담당하고 있는 트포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해아들김웅서라고 합니다.
내추럴 보디빌딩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주먹이라고 합니다. 한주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뷰티 헬스 유튜버의 담당 피디 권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뷰티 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 아.
저는 한주먹 씨의 절친 흑자헬스입니다.
매력을 좀 평가해 주시고 또 아리따우신 여성분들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헬창티비의 지인 트레이너 정지인입니다.
버닝언니 운영하는 티나입니다.
비키니 선수이자 프리랜서 트레이너인 가영입니다.
어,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토너먼트식으로 할 거고요. 여성분들에게 매력 어필을 하고 진 사람은 Let's get it! 민가님이랑 김해아들 김웅서님. 박빙이네. 박빙. <laughs> 일단은 둘 중에 누가 이기실 것 같습니까? 자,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김웅서님.
오, 자, 김웅서님.
저도 제가 이기지 않을까.
자, 그러면 본인의 매력, 매력이 어떤 걸 생각하십니까?
제 매력이 푸근한 느낌? 이 정도밖에.
어, 여, 여성분하고 좀 어떻게 좀 데이트 자주 하시나요? 요즘 어떠신가요?
아니요.
일단 김웅서님 같은 경우는 네.
제 매력은 뭐 사실 그냥 보이는 그대로.
일단 아이 컨택부터 좀 해볼게요. 네, 아이 컨택. 자, 우리 또 이렇게 스팸인간님 이게 어떤 난생 처음 아닌가 이렇게 세 분의 어떤 미녀한테 아이 컨택을 하는 거, 그쵸? 설레실 텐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눈 감기 없기, 딴 데 쳐다보기 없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눈 감지 마, 딴 데 보지 마. 눈 가리고 이상한데 위로 올라와요. 빨리 쳐다봐. 눈을 쳐다봐요. 코 쳐다보지 말고 눈.
여기 진심 같아.
오! 오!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웅서님.
아, 예.
이게 떨리죠?
네. 예. 떨리네요.
자, 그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니, 무릎 안 꿇어도 돼요. 나 무릎. 오, 굉장히 진지합니다. 오, 티나 잡아보려고 그래요. 오 초만 해도 왜 이렇게 오래?
아, 아, 예, 발 같이 안 나가신다면서요.
마음 아무것도 하지 마요. 일단 여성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팸 씨가 너무 귀여우세요.
오.
동글동글하니 아주 애교 있게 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생각보다 되게 볼매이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보고 싶네요.
네. 네.
어 그리고 웅씨?
웅서님.
아, 되게 이목구비가
어, 웅씨. 어, 웅씨.
문신이 좀 무서웠습니다.
아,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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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
네, 귀엽고 착하고 분위기 친절하고 마음이 편해요. <laughs> 옆에 있으면. 웅서님이 어, 되게 남성스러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웅서님
오, 팬이고, 네.
근데 직접 뵈니까 훨씬 더 잘생기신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그리고 까만 피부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사장님이시죠? 예.
아, 태닝도 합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들어봤는데 한번 일단은 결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먼트 원!
어...
네, 스팸인간님 올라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한 분은 유부남이시고 한 분은 이제 총각이신데 네. 본인의 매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다정다감하고 네, 친절하고 매너가 몸에 배어 있어.
아, 네. 음. 한주먹님.
아, 저는 반대로 다정다감하지 못하고 싸가지 없습니다.
음. 오.
이게 제 매력입니다.
아, 네.
그래도 내 여자 말고는 싸가지 없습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너무 이렇게 분노하지 말아주시고요.
진짜 여자들이랑 눈을 마주쳐 본 적이 이렇게 별로 없어가지고.
어, 떨, 떨어 지금, 떨어 지금. 어, 어, 떨고 있어 지금. 아, 죽을 수도 있어. 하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못하겠어.
자, 딴 데 보지 말고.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아, 티나는 친분이 있어서 좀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티나는 자주 가가지고.
무슨 목석 같아요.
음, 네. 주먹님.
어, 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다 먹었니?
아직.
어. 맞짱 뭘 막 이러는 거야.
거 아니에요?
아니, 매력 어필하는데 지금 눈싸움하고 있어요, 지금 한주먹님은.
가까이 보니까 더 이쁘네.
조금 더
음. 이러면 혼나.
세계관 최강자들의 대결이다.
누나 피날 때까지 한번 해볼래?
아, 아,
아, 이건 안 되겠어.
어.
내일, 내일 일 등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무서워. 호이님은 부끄러워하시는 모습이 오히려 조금 더 매력적인 느낌이었어요.
음. 음.
한주먹님은 어, 저 약간 그런 마인드 되게 좋아해요. 내 여자한테는 한없이 친절한데 남한테는 좀 별로인? 되게 좋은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남의 여자한테.
남의 여자한테 너무.
호이랑 아는 사이라서 좀 성격 뭔지 알고 있어요.
음.
한국말로 많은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약간 감수성이 많은 사람?
음.
조금 센시티브. 어, 네.
여성 호르몬이 많은 사람.
아, 이거 뭐?
여성이 높은 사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미스터 원펀치.
원펀치, 원펀치맨.
원펀치맨. 어?
자, 자신감이 되게 진짜 있어요.
음.
자신감이 있는.
약간 러시아 스타일 아니에요, 이런 분들?
배드 보이인 것 같아요.
배드 보이. 아.
평소에 말씀 되게 나긋나긋하게 하시잖아요.
네.
성격도 그러신 것 같고.
음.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주먹님.
음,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트포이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동병상련. 근데 아 분들이 그러니까 예, 이런 거 같아.
여보, 난 당신밖에 없어.
지금 유부남 두 분 찍어주세요. 이게.
다 필요 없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다 필요 없다고. 너밖에 없어. 존나 사랑한다고.
자, 웅견님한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이번에는 어, 헬창TV 시현 형님하고 흑자헬스 흑자 형님 두 사람의 대결이고요.
정말 이분이랑 대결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치욕스럽습니다.
네.
정말. 네.
한 말씀 하시죠.
전 벌써 이긴 기분입니다.
<laughs> 어떤 다른 의미에서 좀 박빙일 것 같은데.
장기자랑 이런 거 안 하나요?
장기자랑 있으시면 준비했던 거 있어요?
외로 네, 저 있습니다.
저 장기자랑 같은 거 필요 없는데요. 그냥 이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장기자랑 가져오신 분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What the fuck? 방금 전에 닭이었나요?
자, 그러면은 시현 형님부터 아이컨택 시간.
아, 근데 이거 떨린다.
다 또 엄청 떨려요.
떨리네요. 네.
저는 떨리지 않습니다. 세상에 어차피 여자가 한 명인데 왜 떨리겠습니까?
여자가 누구죠?
자포자기 하시.
오. 네.
되게 그윽하게 보시지 않아요?
너무 그래. 하지 마.
왜?
아니, 안 보잖아. 자기 외모를 보는 거야.
보고 있어. 다들 시합 파이팅 하라고. 파이팅. 흑자형님.
네.
전 전략을 좀 써도 됩니까?
전략, 오, 좋습니다.
양하시는 고양이 전략.
어...
지금 로랜드 고릴라 아닌가요?
헐.
무서워. 공부하고 싶어.
로랜드 고릴라 아닌가요?
헐.
무서워. 공부하고 싶어.
모아이 석상.
세 명을 한꺼번에 상대하셔가지고 이긴 것 같은데.
와, 이거.
아니. 고양이가 아닌데.
네, 일단
우선은 헬창티비님은요, 굉장히 이국적인 외모가 약간 다른 나라에 와서 촬영하는 느낌을 들게 해주셔가지고.
자, 거기가 어느 나라인가요?
태국?
사와디캅, 컵.
어, 저는 되게 좋았어요. 네모, 아니, 뭐,
네모인간.
네모인간.
네, 야옹.
네모 야옹님은 음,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아까 전에 노래 불렀을 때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아, 내 창력이 아직 살아있구나.
그럼 고주파 들어주셔야 돼요.
어, 네.
시연이랑 되게 아, 친해요. 친절하고 밝고 이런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약간 따뜻한 사람. 네.
홈 어드밴티지.
네.
인정.
시아님이 조금 무서웠어요. <laughs> 무서웠어요.
Come on.
네, 양이성이 나올 때, 아, 감수성이 있네요. 이런 <laughs>
여기서 감수성을 봤다고요?
머리가 좀 어지럽네요.
어.
평소에 구독하고 있고 많이 봤는데 그대로시네요.
음.
그대로시네. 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칭찬이죠.
칭찬이죠, 그렇죠? 있는 그대로.
방송하고 현실이 똑같다.
네.
가식적이지 않다.
아, 그렇죠.
헬창님 같은 경우는 바른 이미지 아주 좋아요.
네. 음, 네. 네.
아, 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복수하려고요. 약간 좀 앞으로 가주시겠어요?
누구요?
오! 목.
이건 주최 측의 농담입니다.
맞습니다. 농담입니다. 네.
친한 사람 불러놓고 일 라운드부터.
농담입니다. <laughs> 그럼 조준님이랑 붙으시든지요.
조준 와봐.
자, 여기서 바로 그냥 면전에 대고 할게요. 누가 나요?
저, 저도.
음, 저도 조준.
네, 형님 저기 절로 가셔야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빨리 일로 와 그냥.
네.
셋이서 오세요. 네, 셋이서 오세요.
자, 여기서 어필 한번, 자, 부인한테 어필 한번 해주겠습니다. 네.
나 너밖에 없어.
결혼만 안 했어도 진짜.
결혼만 안 했어도 진짜. 네.
알지? 네, 이기는 건데.
이, 사실 이 두 분들 붙어 다니시면은 저 두 분이서 클럽 많이 다니시죠? 솔직히, 솔직히 말해주세요.
제가 좀 좋아하고요.
클럽을, 아.
근데 저희 댄스도 클럽 가서
댄스도
댄스만 추요.
정말 딱 두 시간만 딱 정말 댄스만 추고 와요.
오, 말도 안 돼! 네, 헬스 하시면 안 되는 이제 두 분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가 어 매력으로서 치면은 아 외관은 정말 훌륭한데 약간 내면 개차반이거든요.
아, 내면이 개차반. 아, 여기서 뽀뽀 나오나요? 갑자기 조준 채널 위에 나오나요 지금? 어.
아, 그러니까 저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오래된 친구예요.
아.
한 십 년도 넘은 친구인데 이 친구를 제가 오랫동안 봐왔잖아요.
네. 네.
이 친구가 지금은 굉장히 굉장히 지금 여성분들한테 지금 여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런 거 같아.
모든 여자를 지금.
약간
네. 우선 저는 일단 이렇게 미녀 세 분이랑 같은 자리를 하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네. 아, 여기서부터 일단 멘트가 나오네. 이렇게 이게 밑밥 딱 들어가는 거고. 네.
저는 일단 지치지 않는 제 남성 호르몬이 팔 점 오팔입니다. 남성 호르몬 팔 점 오팔을 지치지 않는 체력.
십 년만 지나가.
진짜.
권씨시라고.
아, 근데 조준 씨, 네. 이야, 여기서 일단, 이야, 여기서 일단 자신감이 나온다니까 저건 다.
어, 피부가 되게 좋으시네.
자, 여기서도 멘트 한번 쳐주시고.
나랑 비슷한 키잖아요, 키 크시네.
아, 여기, 여기 나온다, 클래스가. 그냥 이게 넘어가도 그냥 안 넘어가. 이렇게 쓱 하면서 넘어, 그러고 타면서 넘어가잖아요. 일단은 또 결과는 모르는 거야, 또 어떻게 될지. 네. 유부남 세 분이서 지금 여기서 제 지방 방송을 지금 엄청 여기가 어쩌네 뭐 저쩌네 뭐 말씀하세요 막.
아니, 재수없게
나 학교 나오는 줄 알았어.
우선 피디님, 피디님은요, 어, 굉장히 약간 편안한 눈매를 가지셨어요.
음.
멋있으세요.
음.
네. 그리고 조준님은 역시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하셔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
네.
그, 네.
피디님 얼굴 내 스타일인데, 예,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피디님이? 오. 어.
어, 햄스터상 좋아하는.
<laughs> 예. 아, 그리고 목소리 되게 깊고 듣기 좋아요.
음.
음.
아, 근데 시선 맞을 때 뒤에서 보셨으니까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아, 위에서 봤다?
조준 씨? 느낌이 이, 이렇게 사진 보, 보면은 조금 어, 자기만 생각하는 느낌이, 예, <laughs> 생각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실제로 보니까 에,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자기의.
눈이 되게 친, 친절해요.
친절해요.
친절하고
음.
눈이 어떻게 친절해?
친절하고. 예, 아, 뭔가 아니 뭔가 뭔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눈이 어떻게 친절해? 야, 눈으로 어떻게 친절함을 표현해?
Don't make fun of my <laughs> Korean.
어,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지금 십 점이야
아,
Yeah.
지금.
방금 했습니다.
어? 정해졌어? 오! 오! 이거 과연? 와! H라는 걸
결선에 오르셨는데
어때? 내 왕 대상인가? 최악의 매력. 자,
누가 과연 와꾸 일 등일지.
힘없된 엉덩이와 어마어마한 어깨. Look at my ass!